한번 알겠지?
안녕하세요, 파파덕입니다. 오늘 또 헥스버그에서 마우스 robotic pet toy라는 또 장난감을 하나 샀는데요. 오, 지금 생쥐 같은 게 막 움직이고 있습니다.
어.
줘보세요, 줘보세요.
꼬리 잡아, 꼬리.
오. 자, 요렇게 진짜 생쥐같이 귀여운 생쥐같이 생겼는데 요렇게 올려놓고 잠깐만 기다려 보시면은 움직이기 시작할 겁니다.
쓰리, 투, 원.
투, 원.
안 돼.
안 움직이네?
응.
건들지 말까?
응.
언제 움직이나요?
뿅.
마우스님 움직여주세요. 아, 오, 또 움직인다, 움직인다.
되다.
아! <laughs> 네, 이렇게 정신없이 움직이는 마우스. 여기 버, 밑에 버튼이 있는데요. 요거를 눌러주시면은 또 끌 수도 있고, 또 눌러주시면은 켤, 켤 수도 있는 그런 온오프만 되는 장난감입니다.
나는
이거를 조금 이따 저희 미우한테 한번 보여줄 텐데요.
됐어. 이제
어, 반응이 어떨지 궁금하네요.
나
이따 또 영상 연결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. 재밌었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
아빠 이제.